포인트 칠, 어, whose 소유격 관계대명사인데요. 소유격이 이렇게 주어에 있는 경우와 목적어에 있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소유격이. 그 두 가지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소유격이죠. whose죠. 소유격 다음에 관사 쓸 수 있어요? 뭐 소유격이 its가 아니죠. 정신 차리세요.
네.
예. Its roof. 소유격 쓰고 여기에다가 a, the 이런 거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쵸? My friend 맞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관사를 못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whose roof로 바뀌면 되죠. 그쵸? Look at the house whose roof로 바뀌면 돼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나는 roof에다가 the 쓰고 싶어요. 대영이 같은 놈은 항상 그러죠? 나는 the 쓰고 싶어요. 그러면 whose가 뭘로 바뀌면 돼요? Of which로 바뀌면 돼요.
아니 쌤, 근데 저기는 저기 컴마 위에 붙었는데.
뭐라 그러는 거야?
아니 저기 위에 it is 아니에요?
이거?
저거 왜 위에 없?
아, 저기, 아, 저기, 어, apostrophe.
내 것만 보세요. 여기 whose 쓰면 되잖아.
쌤,
저 저기
어?
거기 오타 있어요.
저거 오타.
어디?
아 저거 때문에 틀렸네.
자, 일단 보세요. 난 안 보여. 눈이 나빠서.
뭐, 뭐가 오타? 여기 위에 its에
Its 붙여.
어, 그치. 어, 이거 오타. 어.
아,
아, 아 저거 때문에.
어,
자, 요렇게 쓰는지 알겠어요? 자, 이거, 이거 중요해. 내가 roof를 the로 쓰고 싶으면 whose가 of which로 바뀌면 돼요. 중요한 건 뭐다? 아, 좀 잘 쓰자. 예.
괜찮은데요?
Look at the house. 그런데 이때 the roof가 앞으로도 나갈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Look at the house, the roof of which
The house, the roof.
Is red.
is red. 만약에 여기 밑줄이 꺼져 있다면 두 번째 방법이 뭐라고? Whose 명사나 the 명사 of which가 나오면 하나의 관계대명사로 생각하라 그랬죠.
어, 그러네.
그쵸? 얘를 하나의 관계대명사로 생각해. 밑줄이 꺼져 있으면 맞죠?
아, whose.
하나의 관계대명사로 생각해. 맞는 말이죠.
아, 했던 거구나.
하나의 관계대명사로 생각하세요. 맞는 말이죠.
아, whose 명사를 which라고 생각해라고.
그렇지.
와.
Whose는 선행사가 사람이든 사물이든 관계없으니까 이건 고급 문법에서 배운 거고 이렇게 가리키는 건 오로지 대영이만을 위해서 가리키는 거예요. 왜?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가 안 가니까. 지금은 주어를 주어 자리에 소유격이 있어서 쉽게 바뀌었죠.
그럼 목적어 자리에 소유격이 있거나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소유격이 있으면 어떡하냐? 자, 이런 꼴에 주의하라 그랬어요. Whose 명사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타동사가 나옵니다. 자, whose 이하는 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이야? 완전한 문장이죠. 자, 보세요. Whose를 씁니다. Whose는 소유격이죠. 소유격 명사. 완전한 문장이잖아요. 그죠? Whose 이하는 완전한 문장이야. 그럼 얘는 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이야? 완전한 문장이죠. 여기 있는 목적어가 앞으로 나간 거잖아. 이 목적어에 소유격이 있어서 같이 나간 것뿐이 없어요. 그죠? 오케이. 그렇다면 whose 다음에 명사가 나왔는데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와서 맞는 문장이야, 틀린 문장이야?
틀렸다.
그렇죠. 만약에 이렇게 밑줄이 꺼져 있으면 이건 틀린 문장이에요. 이 명사가 어디서 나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얘를 맞는 문장으로 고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고치면 돼? 이 명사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주면 되죠.
전치사?
소유격 명사가. 이 소유격은 앞에 있는 선행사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전치사를 써주면 돼요. 이렇게. 그럼 맞는 문장인데 전치사 떨렁 있으면 뭔가 불안해 보이죠. 그래서 이 전치사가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 나가잖아요. 전치사 앞으로. 그래서 어떻게 돼? 전치사, whose, 명사 다음에는 무슨 문?
아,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꼴을 기억하라 그랬죠.
뭘 어? 어?
됐죠? 그래서 whose 명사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라면 whose 명사 앞에 전치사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Whose 명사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이면, 그쵸? 앞 뒤에 있는 명사가 나간 거니까 그냥 whose 명사만 쓰면 되는 거예요.
아, 에,
음.
아, 아, 여기가 완전.
지워도 되죠?
네,
아직
어.
니요.
제발.
쌤,
음.
벌스 더 씨아이에이.
아직 안 풀었잖아.
쌤, 이거 다 했던 거 아니에요?
다 했던 거예요. Final 정리해 주는 거야. Final 정리는 또 우리가 했던 거랑은 또 분위기가 틀리잖아. 그지?
그래서 새로운 문제를 보는
어. 지웁니다.
안 돼요.
이거 안 보고도 써야지.
지.
자, 이제 문제를 풀면서 한 번 더 요약을 해줘야 완전히 재밌게 되겠지.
안 보고 풀었.
자, rock music입니다. 요렇게 합니다.
요렇게. 어? 전치사가 나오고 whose 명사가 나오면 그 뒤는 무슨 문장이면 되는 거야?
완전
완전한 문장이면 되는 거죠. 어, tell이 사형식으로 쓰인 거 아니에요? 지금은 삼형식으로 쓰인 거예요. 나는 말할 거예요. 너에게 오늘 간단히 말할 거예요. 무엇을? Rock music의 역사를. 원래는 이게 여기 있었다는 거죠. 무엇에 대해서? 그것의 history에 대해서. 이 소유격이 뭐로 바뀐 거야? Whose로 바뀌면서 접속사 역할을 한 거죠.
후.
그렇죠?
냄냄.
그래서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가 앞으로 간 거기 때문에 이 문장은 맞죠? 한 끝에서 한 끝. 다 했던 거야. 한 방에 끝나는 문법 램프. 조금 올려주세요.
한 끗, 한 끗. <laughs>
자, 이 문제 봅시다. 정체, 콤마, 콤마. 뭔지 모르겠어요.
컴마 가 너무 많아.
그쵸? 어, 그런데 여기 뭐가 보이죠? 동사가 보이죠.
관문.
그럼 얘는 명사겠네요? 무슨 문장?
완전.
완전한 문장이네요. 완전한 문장인데 동사가 있으니까 여기 뭐 들어가면 돼요? 관계부사, 전치사 명사 이런 거, 아, 전치사 관계대명사 또는 전치사 관계대명사 아니면 관계부사. 보니까 전치사 관계대명사 있긴 있네요. 그쵸? 그리고 완전한 문장이면 전치사 whose도 들어갈 수 있겠죠.
네.
그쵸? 전치사 관계대명사 for whom은 돼요? 되죠. 전치사 관계대명사니까. 문제는 뭐야? 앞이 사람이에요?
노.
날라가고요. 앞이 사물인데요. 그죠? 그럼 주어가 bus라는 주어가 있어요? 여기 또 명사가 있는데 얘가 주어인데 전치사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주어가 나와야 되잖아. 갑자기 버스 명사가 왜 나와 있어요? 안 되죠? 얘가 주어면은 얘는 뭐야? 명사 명사 충돌인데.
음.
그래서 C번이죠.
음.
Whose 명사. 전치사 whose 명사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죠. 얘가. 요 완전한 문장 bus부터가 아니라. 그죠?
네.
어. 그러니까 아, 여기 명사가 있고 또 명사 충돌이면 whose를 의심하면 되겠죠. Whose 명사.
네.
그죠? 음, 요렇게 풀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형광펜 해야죠. 어디에다 형광펜 해야 돼? At whose bus의 형광펜. 위에는 어디에? About whose history의 형광펜 해두세요. 자, 그럼 이건 어디에? Achievement의 형광펜, of whose의 형광펜, 전치사 whose 명사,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완전문, 완전한 문장.
완전.
그래서 요거 답은 B번이죠.
음,
오, 예.
벗을 잡을 수 있는.
자, 올려주세요.
개꿀, 개꿀.
뭐,
놀랐잖아.
자, 이 문제 봅시다. 오, 좋아요. whose 명사. 그죠? 그 뒤는 무슨 문장이어야 돼?
네. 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이어야죠. whose 명사. 뒤에 있는 명사가 나왔는데.
아,
근데 얘는 불완전한 문장이어야 되는데 완전한 문장이라면 이게 틀렸네요. 그죠? 이렇게 밑줄이 꺼져 있다는 얘기야.
네.
여기 밑줄 꺼져 있으면 다 맞는 거로 봅니다. 우리만 맞추는 거예요.
오, 좋아요.
자, 여기 뭐 있어야 돼?
어,
전치사 있어야겠죠.
전치사 뭐요?
뭐 of나 뭐 about이나 이런 거 써도 되겠죠.
근데 past가 명사예요?
어? Whose 다음에 무조건 명사 써야 되니까 과거 명사겠죠. Whose 앞에 전치사 있어야 된다. 의미가 적절한 전치사 집어넣으면 되겠죠. 나는 어떤 것도 모른다. 누구에 대해서 about이나 of를 쓰면 되죠. 그쵸? 누구에 대해서? 그녀의 과거에 대해서. 그래서 얘가 her이니까 whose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나간 거야? About이나 of whose past가 앞으로 나간 거죠.
와, 언제?
우리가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두 번째로 배울 때는 앞으로 나가는 연습을 한 거고, 최근에 마무리로 배울 때는 그냥 이렇게 한 거고, 그죠?
아, 뭔지 알겠어요.
다양한 방법으로 너무 많이 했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 중에서 내 취향에 맞는 거로 내 거로 습득하면 되겠죠. 자, 다음에 어, 선행사가 명사가 아닐 때도 있대요. 동사구라고 쓰세요. 동사구 또는 뭐 준동사도 됩니다. 준동사. 다음에 어 뭐라 그래? 형용사도 쓰세요. 형용사. 또는 문장 전체라고도 쓰세요. 이때에는 관계대명사 뭐를 씁니까? 관계대명사.
삐
그렇죠. Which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콤마까지 해줘야죠. 콤마 which. Which 앞에는 콤마가 있어야 됩니다. 자, 형광펜 칠합니다. In which. 다른 색깔로 형광펜 칠합니다. To live. 전치사 관계대명사 to부정사. 그러니까 이건 이제 왜 이게 어떻게 해서 바뀌는지는 대영아 내가 설명을 해주면 안 되겠죠. 지금 그럴 단계가 아니에요. 그걸 배우고 싶으면 한 학년 낮춰야 돼.
가라고.
알았죠? 그럼 지금은 뭐 하는 단계예요?
Wow, that's me.
그냥 보고 알면 되는 거야. 관계사절 내 동사가 없다면 to부정사 쓴다.
됐죠? 관계사절 내에서 절이 안 나오고 부정사구가 나왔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전치사 관계대명사일 때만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야. 관계사절 내에 to부정사가 나왔다면, 그죠? 전치사 관계대명사일 때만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which to부정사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 반드시 앞에 뭐가 있어야 돼? 전치사라는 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관계대명사가 나올 때에만 to 부정사를 쓸 수 있다. 마무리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바뀌냐는 이제는 알 필요가 없는 거고. 자, 그러면 in which 요거 보자. Where to 부정사, where to live라고 합시다. Live. 대영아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Where to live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리죠. 자, 구분해봐. 어떨 때 맞죠?
앞에가
그러면 안 되고요. 여기부터 해야죠. Where이 의문사면 의문사 to부정사죠. 의문사 to부정사면 무조건 명사절이에요. 명사. 명사 자리에 쓸 수 있는 거죠. I don't know where to live. 그쵸?
아,
명사 자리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틀렸다면 앞에 뭐가 있어야 돼? 명사가 있어야겠죠. 이 명사가 선행사잖아. 그럼 이 얘기는 뭡니까?
I가
만약에 여기 명사가 있으면 말이 안 되잖아요. 명사, 명사 충돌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명사가 없어야 돼. 의문사 to부정사는 무조건 명사야.
그럼 명사 없으면
그렇죠. 그러니까 앞에 명사가 있으면 충돌, 충돌이 돼서 못 쓴다는 얘기야. 그래서 명사가 없으면 주어 동사 같은 거 나오겠죠. 아니면 전치사 나오든지. 명사 자리에만 쓸 수 있는 거니까.
아, 전치사 나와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전치사 다음에도 명사 자리니까.
음.
그것은 depend on 달려 있어요. Where to live 어디에 사는지에 달려 있다. 만약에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이제는? 그러면 되죠. 관계부사죠. 그쵸? 그런데 관계부사 다음에는 to부정사 못 쓴다니까. 전치사 관계대명사일 때만 to부정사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명사 쓰고 where to 부정사 나온단 말이에요. 장소 주고요. Where 나와. 좋잖아. 여러분들 그냥 앞에 it이 있건 없건 장소 다음에 where, 시간 다음에 when 쓰면 보지도 않아요. 무조건 맞는 거로. 아까도 그랬고 오늘 시험도 그랬고.
안 돼요.
그죠?
자, 아무튼 장소나 시간 다음에 when 다음에 to, 그러니까 명사죠. 장소 명사나 시간 명사 다음에 to부정사 쓰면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틀렸다는 얘기예요. 됐습니다. 마지막.
아, 이게 정말 마지막이다.
어, 남들이 모르는 거 하나 챙기고 갑시다. Whereby 빨간 거로 형광펜. 얘가 뭐죠? 해석은 그것에 의해서예요. 다시 말하면 through 또는 by which의 의미입니다. through나 through which 또는 by which의 의미고요. 그럼 whereby 뭐자? 뭐니? 관, 계, 부, 어, 사입니다. 풍화작용은 액션인데요. 그것에 의해서 관계부사 다음에는 무슨 문장 나와야 돼? 완전한 문장. 분해가 되어지고 decomposed 되어집니다. 끊어주세요.
아, 배고프다.
나도 배고파.